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구의 유명한 점집, 점 잘 보는 곳 천지당의 난영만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갑진년 시월 들어서 우리 닭띠분들 어, 운세 준비했습니다. 참고적으로 저는 닭띠분들 사랑합니다. 왜냐면 너무 순수하시고 어? 또 어, 정직하신 분들이 많아요. 물론 다른 분들도 그러시겠지만 예민하시고, 그래서 그 나름대로의 예민함 때문에 제가 참 안쓰러울 때도 많고, 어쨌든 어 제가 애정을 좀 갖고 있는 우리 닭띠분들 시월달은 어떤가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일단 보편적인 것을 말씀드리면 모든 것에 인내가 필요한 시기예요, 여러분. 가족이든 연인이든 배우자든 동료든 자식이든 어? 나의 인내가 조금 필요합니다. 어, 조금 차분한 대화와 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인내하시면 더욱더 여러분들 스스로도 단단해지고 관계 형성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나이대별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서른두 살 되신 계유생분들, 천구백구십삼 년생 분들이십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저렇게 막 움직임을 지금 계획하고 계신데요. 이제 꾸물꾸물 거려요. 왜냐면 내년에 여러분들의 어떤 변화가 찾아오니까 미리 바람이 부는 거죠. 그런데 현실적인 준비가 하나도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이동을 한다거나 뭐, 뭐 변화수를 갖는 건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큰 이동보다는 어, 현재 위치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훨씬 더 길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험을 본다거나 자격증을 취득한다거나 이런 것에 대한 꾸준한 노력은 어, 여러분들에게 좋은 결실을 가져다 줄 것이고요. 또 그런 것에 합격증을 받는 것에 좋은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 단 여러분들에게는 유행수는 없어요. 내가 노력한 만큼 시험운, 문서운이 좋다고는 하지만 내가 그런 거 믿고 공부를 안 해? 그랬는데 어쩌다 찍은 게 뭐 붙어. 뭐 이런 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꾸준히 노력하시기 바란다, 이런 말씀 드리겠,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마흔넷 되신 신유생분들, 천구백팔십일 년생 분들이세요. 여러분들은 무엇보다도 재정관리가 무지무지하게 중요한 그런 시월이 되겠습니다. 어, 큰 투자보다는 현재 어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지켜야 하는 그런 재정에 조금 더 안정적인 그런 관리를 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투자보다는 훨씬 더 큰 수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가-, 관리를 하는 것이 급선무다. 이런 거 꼭 명심하시고요. 금전적으로 수익이 나는 어떤 새로운 여건들이 막, 어? 여러 군데서 기회로 들어오기는 하지만 지나친 욕심으로 막 문어발식으로 번지는 것보다는 꾸준하고 변화수가 그렇게 크지 않는 쪽에서 어떤, 어, 선택을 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의, 어, 금전의 어떤 늘고 불고, 어? 줄어들고 망하고 이런 것들의 결정을 짓는 중요한 요소다라는 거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타인의 그리고 의견은 존중해서 듣되 내가 최종 결정은 본인의 심지대로 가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참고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오십육 세 되신 기유생 분들이에요. 천구백육십구 년생 분들. 여러분들은 원칙 또는 아니면은, 어, 정도, 바른 정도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중요시 하시는 그런 경향이 많으신 우리 기유생 분들입니다. 시월부터는 조금 이해의 어떤 폭을 넓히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나의 일에, 일에 대한 어떤 수행 능력과 책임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을 따라올 사람 없어요. 진짜 강하신 거는 인정을 하지만 이 시기에는, 어, 내가 너무, 어, 보편적인 것, 안정적인 것, 이래야만 한다는 어떤 틀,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어, 오히려 갇히는 형국을 만들 수 있을까 염려가 되고요. 또, 어, 따라주지 않는 주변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너무 받으실 수가 있어요. 어, 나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막 주변이 따라주지 않는 상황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은 이제는 고고한 어떤 학이 되기보다는 조금 부지런한 새가 되어야 하는 그런 시월이다. 그래야지만 문이 활짝 열린다. 이런 거를 조금 참고하고 깊이 새겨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육십팔 세 되신 정유생 분들, 천구백오십칠 년생 분들이세요. 여러분들 조금 너무 까칠하세요. 응? 우리가 인정할 건 조금 인정을 하시고 넘어가실게요. 그래서, 어, 이 시기에 특히 조금 더 까칠한 게 도드라지는, 어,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시월에는 조금 자중하시고요. 새로운 소식이나 기회, 인연 뭐 이런 것들이 뭐 여러분들에게 많이 들어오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사회적인 인간관계가 조금 둥글둥글 이렇게 강화되는 필요성이 있거든요. 요때 그래서 소통을 늘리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특유의 어떤 까칠함 이런 것들은 조금 피해가 되겠죠. 그러니까 조심하시라는 말씀이에요. 또한 문서 매매, 어떤 낙찰, 어? 경매 뭐 이런 것들의 운이 아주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기회를 잘 잡으시면 금전적으로도 큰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팔십 세 을유생분들, 천구백사십오 년생분들. 여러분들은 이제 뇌혈관에 관한 어떤 질환들 있죠. 뭐 그 외에 협심증, 뭐 심장계통, 신장 이런 부분, 이런 분들이 굉장히 취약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시월에는 이런 분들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각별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어, 예방이 무엇보다도 최고예요. 치료보다는. 그러니까 내가 이런 부분이 조금 약해, 안 좋아, 이런 분들은 꼭 미리 사전에 점검하고 또 점검하고 미리 예방하시는 것이 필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래서 오늘 우리 닭띠분들의 갑진년 시월 운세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또 즐거운 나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